이 영상을 보고 있던 영웅씨는 콘서트 하기만 기다렸다며 무대에서 저희를 사랑해 주시는 관객분들 앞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나에게는 큰 활력소라고 했었지요. 영웅씨는 콘서트에 진심이고 콘서트를 통해 팬들을 만나고자 하는 진정한 가수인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영웅씨의 콘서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웅씨는 콘서트를 통해 새로운 에너지, 힘을 얻는다고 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방송되었던 뽕숭아학당에서 울산 여행의 에프 포 중에 바쁜 일정으로 영웅씨를 제외하고 장민호씨, 영탁씨, 이찬원씨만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영탁씨는 요즘 콘서트 리허설을 하고 난 뒤에 영웅이가 밝아졌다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다 보니 힘들어했는데 잘 갖춰진 무대에서 연습한 것들을 백 퍼센트 발휘하니 막혔던 가슴이 뻥 뚫린 것 같고 행복해하며 슬럼프를 극복했다고 했었습니다. 장민호 씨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관객 앞에서 노래할 기회가 없어 영웅이가 가수의 정체성에 대해 혼란스러워했는데 무대에 오르니 고민을 단숨에 해결했다며 밝아진 영웅 씨의 모습이 보기 좋다고 기뻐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던 영웅 씨는 콘서트 하기만 기다렸다며 무대에서 저희를 사랑해 주시는 관객분들 앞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나에게는 큰 활력소라고 했었지요. 영웅 씨는 콘서트에 진심이고 콘서트를 통해 팬들을 만나고자 하는 진정한 가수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물론 주로 작년이죠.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감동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천십구 년 무명시절 영웅 씨의 첫 콘서트가 부산과 서울에서 있었는데요. 대략 사백 석 규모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공연에서 영웅 씨는 오 년 있다가는 사천 석에서 하려고요. 그리고 십 년 있다가는 사만 석에서 하려고요. 그때 여러분들 와주실 거죠? 그 말을 하고 단지 몇 년 만에 이제 가고 싶은데 표를 구할 수 없는 분이 되어버렸네요. 이천이십일 년 케이비에스 송년 특집 임영웅 씨 공연이 있었지요. 이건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무대가 아닙니다. 나훈아 씨, 심수봉 씨에게만 허락되었던 무대지요. 이 무대에서도 영웅 씨는 올 한 해 얼마나 지치고 힘드셨는지 상상도 못하겠다며 몸이 힘드시고 삶과 죽음의 문턱에 있는 분들의 편지를 읽고 힘든 삶에 내 노래가 위로가 됐다는 말씀에 가진 것에 비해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생각을 한다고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더욱 고마운 분들은 실제로는 위로를 받고 있는 팬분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아는 영웅씨도 참 좋은 인성을 가진 분이시지요. 영웅씨는 누구를 변화시키는 건 기적과도 같은 일이라고 생각한다며 절망보다는 희망이, 사랑이 가득한 세상을 꿈꾼다 라고 하면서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듯 이 힘든 시간이 지나면 우리 일상에도 행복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한다는 희망의 메시지도 잊지 않았습니다. 영씨 전국 투어 콘서트 기억나시지요? 티저 영상도 기억이 나는데요. 엄마, 아빠, 뭐 반려견, 요리사, 회사원, 복서 등 친근하면서도 다양한 사연의 인물들이 등장하고 평범한 이들도 누군가에는 영웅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 영씨가 단정한 복장으로 등장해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마이크를 잡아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던 영상이었습니다. 전 공익 광고인 줄 알았습니다. 아주 가슴 뭉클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영씨는 드디어 백일 일간의 콘서트 대장정에 들어갑니다. 이십일 회의 공연 전지역, 전회, 전석 매진. 영씨 티켓팅은 알려진 전쟁이지요. 다른 가수들은 몇 분 만에 매진 이렇게 나오는데 영씨는 몇 분이란 말이 없이 매진. 임영웅 엄마도 못 보러 갈 판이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올 정도였었는데요. 영씨도 티켓팅에 도전했다가 실패하지요. 본인의 콘서트 티켓팅이라고 말하며 웃음을 주기도 하셨었는데요. 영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나도 맨날 실패, 뭐 이 정도면 도전 자체가 효도라는 메시지를 덧붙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몇몇 커뮤니티에서 제발 주제 파악 좀 하시라 라는 제목의 게시글이 올라오기도 했었지요. 근데 이건 악평이 아니라 절실한 간청이었었습니다. 영씨가 인기에 비해 너무 작은 공연장, 적은 좌석수, 짧은 콘서트 일정 이런 것에 대한 너무 티켓을 구하기 힘드니까 나왔던 말들이었던 것이지요. 누리꾼들은 체조 경기장은 너무 작은데 한 달 내내 콘서트 하시라고요. 아니 임영웅 왜 콘서트 잠실 주경기장에서 안 하고 체조 경기장에서 하지? 본인 주제 파악 좀 제대로 하자. 자기 객관화가 너무 안 되는 것 같다. 임영웅 당신에게 체조 경기장은 가당치 않습니다. 와 같은 글들이 계속적으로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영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팬의 글을 캡처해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캡처된 사진에는 임영웅 콘서트 근황이라는 제목에 임영웅 어디 호남평야 같은 데서 콘서트에 잠실도 작다 라는 글이 적혀 있었고, 밑에는 임영웅 이 정도면 그냥 유세 차량 같은 걸로 전국 돌아다녀야 되겠는데 라는 내용이 있기도 했었는데요. 영씨는 어호 꿀팁 감사용이라는 문구를 적기도 했었습니다.
공연 중에 영웅씨는 이러다가 정말 호남평야에서 하게 되는 거 아닌가 싶다며 호남평야 말고 또 어느 평야가 괜찮냐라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표를 구하지 못하는 팬들을 위해 티빙을 통해 볼 수 있도록 하는 배려까지 해주었었습니다. 영씨 전국 투어 때는 서울 공연이 마지막이었는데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연말 앙콜 공연은 고척 스카이돔에서 했지요. 올림픽 체조 경기장부터는 정상급 가수들만 사용하는 공연장입니다. 체조 경기장은 대략 뭐 일만 명 이상 들어가죠. 물론 고척 스카이돔은 이만 명 정도 들어가고요. 잠실 주경기장은 보통 오만 정도 받긴 하지만 칠만 석의 자리가 마련돼 있고, 스탠딩까지 오픈을 한다면 십만 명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고척 스카이돔에서 공연한 가수들은요, 주로 내한 공연하는 아티스트들이나 국내 시대적 상징이었던 아이돌들, 에이치오티라거나 젝스키스, 엑소, 방탄 등이 공연을 했었고요. 솔로로는 세계적 가수 싸이씨가 했었으니 영웅씨는 솔로 가수로는 두 번째인 것 같습니다. 잠실 주경기장은 해외 아티스트로는 마이클 잭슨, 레이디 가가 등이 있고요. 국내 뮤지션 중에는 조용필 씨, 이승철 씨, 에이치오티, 지오디, 엑소, 방탄, 싸이 씨 등이 있었는데요. 어, 작년에는, 지금 제가 촬영한 이 순간에 작년에는 아이유 씨가 잠실 무대에 서기도 했었죠. 그러나 사실 일 회 공연이 아닌 삼, 사 회 이상의 장기 공연을 매진한, 매진시킨 가수는 단연 조용필 씨가 독보적일 것 같습니다. 이젠 그 자리가 우리 영씨의 자리일 것 같습니다. 영씨 콘서트 중엔 정말 멋진 일화들도 많은데요. 창원 콘서트 때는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르며 노래 중 할머니 생각에 눈물을 글썽이는 착한 청년 영웅씨. 울지마를 외치며 떼창을 해주는 하늘빛 응원. 제가 보면서 같이 울기도 했던 그런 장면인데요. 그런데 댓글에는 우는 게 너무 이쁘다라는 글들이 가득했던 기억이 납니다. 광주 콘서트에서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부를 때 별빛을 다 담을 수 있는 우주가 되려고 노력한다고 했지요. 얼굴도 이쁜데 말도 참 잘합니다. 그리고 관객 중 휠체어 탄 할머니가 계셨는데 내려가 구십 도로 인사를 했다고 하지요. 불편하신 몸에도 정말 어렵게 오신 분이겠지요. 아주 큰 맘 먹고요. 그러니 영웅씨를 정말 좋아하시는 걸 거고요. 아마도 그에 대한 영웅씨의 감사였을 겁니다. 하지만 영웅씨도 사실 대단한 것이지요. 영웅씨의 공연은 정말 다양한 연령층이 오지요. 팔 세에서 백이 세까지. 영씨조차도 다양한 연령대가 모인 객석을 감동에 찬 눈길로 쳐다보며 전 세계 유일무이한 콘서트가 아닌가 싶다며 자부심을 갖게 된다고도 했었습니다.
전국투어의 마지막인 체조 경기장의 서울 마지막 공연에서는 영웅씨는 중부지방 집중 호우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을 위로하는 시대의 아픔을 공감할 줄 아는 영웅씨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공연 중에는 오래된 노래라는 곡을 들려주고는 오래된 노래를 부르니 사랑의 콜센터를 했을 때 생각이 많이 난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의 신청곡을 받아서 노래를 한 게 엊그제 같다며 신청해서 연결됐던 분이 계시냐라고 물었습니다. 놀랍게도 손을 든 영웅씨 대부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오래된 노래를 신청했던 분이었다고 하지요. 영웅씨는 당연히 감사함을 전했고요. 스탠딩 에그의 오래된 노래 또한 영웅씨가 커버하면서 역주행을 하게 됐던 곡이기도 합니다. 엠씨탁, 아, 최영탁 씨인데요. 엠씨탁 씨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영웅씨의 전국 투어 콘서트 후의 미담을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옷, 텀블러, 우산, 사인 씨디 등 이런 다양한 것이 담긴 영웅씨 굿즈 상자가 있었는데요. 전국 투어 기간 콘서트를 함께 빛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내용의 글과 함께 개별적인 그 분들의 이름이 적혀있는 상자였었습니다. 엠씨 탁씨는 스텝 한 분 한 분 챙겨주는 우리의 영웅 임영웅님 감사하다며 집안 가보 등극이라고 전하기도 했었습니다. 정말 가보는 가보지요. 콘서트를 함께 해준 스태프들까지 꼼꼼히 챙기는 훈훈함에 저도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영웅씨가 콘서트 중 밴드를 소개하는 영상도 올라와 있죠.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 큰 키에 그리고 아주 작은 얼굴에 그리고 보여주는 어떤 잔망미까지 어찌하는 건지 사실 옛날 유머인데요. 그 뭐 영구 패러디지요. 막 띠리리리 하면서 영구 없다는 그 모션, 그걸 취해주면서 평소와 다른 드럼 연주에 당황하는 모습도 아주 이뻤습니다. 눈과 귀가 모두 즐거운 영상이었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고 있지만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영웅씨의 백일 일간의 여정을 담은 콘서트 준비 과정과 콘서트 현장 풍경, 비하인드 등이 담긴 아임히어로 임영웅 천일이 티비조선을 통해 공개되기도 했었는데요. 어, 오늘까지 우리가 영웅씨의 콘서트를 역으로 한번 추적해봤습니다. 다시 콘서트를 통해 영웅씨를 만나기를 기원하면서 다음 시간에는 영웅씨의 사람들, 영웅씨의 일화들을 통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